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달의 뉴 패러다임 진행을 맡게 된 VON뉴스 박성현 제작총괄 PD입니다. 네, 여러분들 뉴 패러다임 이게 도대체 무슨 프로그램인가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저희가 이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연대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관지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기관지를 내고 있는데 저희가 그래서 이것을 좀 소개하고 그 내용들을 좀 같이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제 옆에는 이제 저와 함께 이 뉴 패러다임 진행을 하게 될 정준 사무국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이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연대를 이제 시작한 지도 2년이 됐죠. 네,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가장 또 의미 있는 일이 이 더 뉴 패러다임이 발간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4번의 이제 기관지를 발간했습니다. NPK 하시면 이제 보통은 주사파와 싸우는 단체라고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첫 번째, 역시 저희가 가장 첫 번째로 내세웠던 그 창간호의 그 일면 그 제목 역시 공산운동권 정치청산이 우리 시대의 사명, 이렇게 이런 제목으로 저희가 일면을 실었고요. 그래서 우리 지금 NPK 당시에 그 대표님이셨고, 지금은 이제 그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로 지금 이제 그 대구에서 지금 이제 그 선거 운동의 한창이신 도태우 변호사님께서 저희 일면에 그 기사들, 그 내용들을 써주셨습니다.
창간호는 사진이 히트였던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제 조국 감옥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정말 네, 감옥을 가진 않았지만 당시에 뭐 조국 그 전 뭐 장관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그 뭐 장관 자리에서 물러날 줄 알았었습니까? 근데 저희가 여기 기사를 내고 저희가 이제 나름대로 또 여러분들 태극기 집회에 많이 참석하신 분들이 열심히 싸워주셔서 결국 조국 장관은 낙마를 하게 됐고 지금 뭐 이제 계속해서 법정에서 싸우고 있죠. 네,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보시면은 이제 2면, 3면은 이제 저희 VON 뉴스에 관련된 이제 그 걸어온 길에 대해서 좀 소개하는 시간들을 같이 그 소개하는 지면을 가졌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신국부론이라고 이제 당시에 지금 황교안 대표께서 이제 민부론이라고 발표하시면서 이제 부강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고민하신 분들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발표를 하고 계시는데, 저희는 그보다 앞서서 신국부론이라는 어떤 이 기획 프로젝트 연재물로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대한민국이 지금보다 더 나은 그런 부자 나라가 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그런 내용들의 글들을 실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데이터 전쟁에 대해서 이제 그 이지연 젊은 이제 우리 NPK 이사가 글을 썼습니다. 네, 그런 이제 내용이었고요. 이면 저희가 2호는 보시면 이제 뒤에 나온 보시면 이제 당시에 그 북송 그 북한 어선 그 선원들을 거짓말을 하고 이제 강제 북송시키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제 얘기했냐면, 이것이 단순히 그냥 강제 북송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헌법 3조를 정면으로 위반한 내용이다. 그래서 기순 탈북민 강제 북송 헌법 3조 전면 위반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역시 도태우 변호사님께서 또 글을 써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면은 지금 그 도전이라는 주사파, 소위 그 전향 주사파라고 이야기하는 김영한, 황장엽 주사파들, 당시에는 그 김영한, 황장엽 주사파가 뭐 위험한 그런 어떤 세력이라고는 생각을 많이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이제 도태우 변호사님과 우리 김미영 사무총장이 이미 그 도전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 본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이제 2, 3면 지면이 나왔고요. 역시 이제 그 다음 신국부론 그 당시에는 이제 IT 산업, 자동차 IT 산업에 대해서 우리 윤성희 NPK 이사님께서 글을 써주셨습니다. 네, 우리 3호는 좀 우리 제가 혼자 계속 하니까 좀 재미없으시죠? 우리 3호는 우리 정준 젊은 사무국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3호 함께 보시죠. 네, 3호 헤드라인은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는 NPK의 성명을 실었는데요. 자유우파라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뿐만 아니라 석방까지 힘을 써야 되는 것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성명서라고 생각되어집니다. 3호에서는 연동형 비례제에 대한 신문 10답, 그리고 앞서 설명해 주신 신국부론 반도체 편이 실려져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히트 칼럼이죠. 애덤 스미스가 펭수를 만난다면 저희 VON 총괄 감독님께서 쓰신 칼럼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 3호도 꼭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가 그 이제 네 번째 이제 NP를 내게 됐는데, 혹시 이전에 NP도 보고 싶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NPK 그 사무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빠서 전화 통화는 조금 뭐 어려우실 수 있는데, 만약에 전 통화가 안 되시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그 응대를 해드리니까요. 문자 번호 하나 말씀해 주시죠.
010-4040-1799번입니다.
네, 010-4040-1799번으로 문자 주시면 저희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NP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4호 좀 저희가 소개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 저희가 이제 보시면 이제 4호 그 헤드라인은 태극기 세력은 극우가 아니라 정통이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언론들이 이제 저 태극기 세력을 보통 극우라고 이야기하고 뭐 언론에서 많이 다루지 않는데, 그렇지만 우리 그 태극기 세력이야말로 이 나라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력이다라는 이야기들을 이 일면을 통해서 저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시 네, 그래서 우리 이제 NPK 그 젊은 이사 이지현 이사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통일 가치로 뭉쳐야 진정한 통합이다라는 글을 일면에 실었습니다. 특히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을 좀 제가 읽어드릴게요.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헌법 가치가 심각하게 훼손된 지난 3년간 태극기를 든 사람들에게 돌을 던지는 당신들은 무엇을 했는가? 중도라는 단어를 즐겨 쓰는 당신들은 신념 없는 좌익에 다르지 않다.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남은 진정한 보수 우파 태극기 세력을 배척하면서 보수를 주장하는 정당은 진정한 의미의 보수 정당일 수 없고 결국 정체성과 정당성을 상실하고 대한민국 역사에서 사라질 것이다. 네, 굉장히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굉장히 통쾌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 다루지 않는 태극기 세력의 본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고, 사실 뭐 뉴스에서 보면 뭐 이렇게 큰 이야기들은 하지 않잖아요. 보통 어떤 사건을 뭐 사건만 다루고 그 사건에 아주 뭐 이렇게 매몰돼 있어서 지엽적인 얘기들을 하고 이제 어떤 큰 가치와 큰 이념에 대해서는 뭐 언론들은 다루지 않는데, 저희 NPK, 이 NP의 장점은 바로 이런 어떤 가치, 이념, 좀 큰 이야기들을 이렇게 담고 그래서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저는 이 NP의 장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이렇게 굵직굵직했던 태극기 집회에 직접 참여를 했었는데요. 직접 나가보면 정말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분들이, 언론에서는 돈을 받고 나온 어르신밖에 없다고 하지만 정말 많은 젊은 친구들도 볼 수 있는 그런 태극기 집회를 저는 다녀왔는데 그것에 대해서 다루지 않는 언론들, 또 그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에게
그렇죠. 많이 달라졌죠. 네.
이렇게 한 대 돌을 던지는 듯한 그런 강력한 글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좀 뭐 지금도 계속 토요일마다 광화문 그리고 대한문, 뭐 서울역에서 계속해서 이제 그 집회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현재 어떤 상황들이 좀 안타깝고 그러신 분들은 꼭 뭐 나이에 상관없이 그리고 지역에 상관없이 나오셔서 같이 좀 이 목소리를 같이 한 목소리를 내는데 좀 힘을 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저희가 이면은 좀 소개하겠습니다. 이면은 이제 캄보디아 과거 킬링필드에서 북한 현재 킬링필드를 생각하다라는 이제 기행문인데요. 저희가 그 이번에 캄보디아의 그 킬링필드 현장을 좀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 소위 킬링필드라고 알려져 있는 그 청하이 그 대량 학살센터, 그리고 뚜엔슬랭 수용소라고 10,000명에서 2만 명 정도의 그 캄보디아 사람들을 가둬놓던 감옥, 거기서 그 살아남은 사람은 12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 이제 현장을 다녀왔고요. 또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이 반인도 범죄를 이제 재판하는 유엔과 캄보디아가 같이 힘을 합해서 만든 특별재판소, 이렇게 세 군데를 저희가 다녀왔는데, 저희가 뭐 길지 않은 그 이틀 정도의 일정을 가지고 이 세 군데를 다녀왔는데 좀 뭐 빡빡한 일정이었어요.
2박 3일이 진짜 어떻게 지나갔다 왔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없는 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세 군데를 다니시면서 어떠셨습니까? 좀. 네.
사실 이 감독님이 쓰신 그 칼럼의 제목에도 있지만 그 캄보디아의 여러 현실들을 보고 저는 이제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 우리의 이제 갇혀져 있는 주민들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특별히 그 킬링필드 학살 현장이나 그 뚜엘슬랭 수용소를 갔을 때는 그 그림으로만 본 정치범 수용소가 생각이 나서 많이 마음이 아프고 눈물도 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지금 이 캄보디아에 있는 이런 여러 그런 있었던 반인도 범죄들은 사실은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그 유엔과 캄보디아가 함께 만든 특별재판소를 통해서 어느 정도 그 전환기 정의들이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저희가 가보기 위해서, 그리고 이후에 이제 북한 통일이 됐을 때 북한에 지금 아직도 현재 진행 중인 이 킬링필드 이 현장이 어떻게 그 정의들이 실현되어야 하는지 그것들을 좀 저희가 이제 생생하게 카메라로 담고 또 이렇게 글로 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녀왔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저희 유튜브에 보시면 그 북한 인권범죄 청산을 위한 전환기 정의 연구라는 그 시리즈가 지금 연재 중에 있거든요. 보시면 이제 이 북한의 어떤 이런 킬링필드의 현장들, 즉 정치범, 아까 우리 쫀 씨가 얘기했던 정치범 수용소나 여러 그런 반인도 범죄들을 어떻게 저희가 그 실현을 해야, 그 정의들을 실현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잘 많은 시사점도 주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전환기 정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전환기 정의가 어떻게 실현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향후 북한으로 가서 북한의 이런 일들을 어떻게 실현시켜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뒤쪽에 저희 이제 나오죠? 지금 해주시면 좋겠고, 우리 쭌 씨는 어떠셨어요?
캄보디아를 2박 3일 동안 진짜 정신없이 일정을 치렀는데요. 첫 번째로는 캄보디아가 음식이 맛이 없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laughs> 여기 실린 그 칼럼을 보니까 제가 사진이 많이 늘었다.
네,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NPK 처음 여기 사무실에 나올 때만 해도 사진을 못 찍는다고 많이들 구박하셨는데 2년 동안 열심히 현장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사진 기술도 많이 는 제 모습을 발견하고 나름 뿌듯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쭌 사무국장 진짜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NPK의 거의 뭐 살림들은 모두 하고 있는데, 2년 전에 처음 봤을 때 뭐 굉장히 파릇파릇한 청년이었는데, 지금 이제 뭐 약간 중년의 향기가 좀 느껴지는 그런 정도로 지금 이제 많은 일들을 하고, 근데 아마 일이 점점 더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 NPK가 더 이제 일이 많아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야죠. 그렇죠? 그 이 양 어깨에 달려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NPK에서 하는 일이라고는 쓰레기 정리랑 사무실 정리밖에 없는 것 같지만 나라를 위해서 이 한 몸 불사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4편은 저희 그 NP가 아주 야심차게 지금 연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신국부론. 보시면 이제 대한민국 부자 나라 되기 프로젝트.
대한민국 부자나라 되기 프로젝트.
네, 그렇죠. 그래서 공공의료계획에 대해서 현재 의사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지영민 더 강추 정형외과 원장님께서 글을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은 이제 그 영국의 그 NHS, National Health Service죠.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떻게 지금 망가져 왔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글들을 계속 이제 쓰셨고, 그것에 대한 이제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게 이 공공의료를 개혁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이야기들을 아주 상세하게 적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 전문 의료 얘기여서 뭐 좀 저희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으로는 좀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우리 원장님 모셔서 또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것이 지형민 원장님이 가지고 계시는 인문학적 소양이 드러난 글이 아니었나.
<clears throat> 네, 네, 네.
특별히 지형민 원장님은 세인트폴 고전인문학교 제1기 졸업생이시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고전에 대해서 또 영화에 대해서 그런 식견이 있으셔서 꼭 이 자리 한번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에는 굉장히 저는 흥미롭게 읽었던 칼럼이에요. 우리 김미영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쓰셨는데 우리 준 씨가 좀 소개해 주시죠.
사무총장님이 신격호 대 전진식이라는 칼럼인데요. 저는 이렇게 처음 알게 된 사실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전진식이라는 분은. 네, 이름은 처음 들었어요.
이 부제가 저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남을 택한 롯데는 흥하고 북을 택한 사쿠라는 망하고. 그러니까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하라는 무언의 압박의 메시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좀 인상 깊었던 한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우리는 다시 원론으로 돌아온다. 자유가 없이 사쿠라 그룹이 있었을까? 자유시장 기업가 정신 없이 기업이 살 수 있을까? 또 하나, 왜 조총련은 자유의 땅에 살면서 결박된 민족의 비극은 못 봤을까? 일본 식민지 서름 때문에 더 무서운 민족 결박을 못 보고 김일성의 북한을 택한 조총련의 진정한 비극은 결국 민족사에서 오명을 남기거나 잊혀질 터라는 것이다. 네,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었는데요. 우리가 어떤 그 반일이라는 어떤 그런 프레임에 씌어서 그 북한을 선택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끝이 무엇을 보여주는지 저는 이 칼럼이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보는데요. 네, 우리가 그래서 진정으로 선택해야 되는 것은 바로 자유, 기업가 정신, 그리고 시장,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정말 잡아야 되는 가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달의 VON 뉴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달의 핫클립 그리고 핫 리플에서 댓글들 중에 인상 깊었던 글들을 모아서 저희가 좀 지면에 담아봤는데요. 제가 하나 댓글을 좀 소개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게 서재익님께서 쓰신 댓글인데요. 우리는 황교안, 김문수, 전광훈 개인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우파 가치를 믿는 것입니다. 사람 중심 정치를 믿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자유, 대한민국을 믿습니다. 라는 댓글을 써주셨는데 참 이게 제 인상이 많이 깊었습니다. 네. 다음 면, 마지막 면. 네. 이달의 VON 뉴스 끝.
8면은 저희 NPK 소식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특별히 저희 NPK 대표로 섬겨주셨던 도태우 변호사님이 그 대표를 사임하시고 자유한국당 대구 동굴 예비후보로 등록한 소식, 그리고 김정섭 이사님도 파주갑에 예비후보 등록한 소식을 기재했고요.
네, 두 분 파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광고가 하나 실려 있어요.
네.
세인트폴 고전인문학교 제6기를 모집한다라는 소식이 실려 있는데요.
네, 네, 네.
제가 부끄럽지만 1기 졸업생이거든요. 그래서 세인트폴 고전인문학교를 꼭 추천해드리고 이 동영상과 또 이 소식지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긴 시간 저희가 이제 짧은 시간인가요?
짧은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짧은 시간이라고 얘기해도
뉴 패러다임 저희가 4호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관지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시죠.
010-4040-1799 010-4040-1799로 문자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그 문자로 주소 그리고 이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로도 보내드리니까 이메일 주소 남겨주셔도 됩니다.
네, 네, 이제 오늘 이제 모든 소개가 끝났는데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다음번에는 저희가 처음이어서 여러 가지 좀 어색하고 그리고 서로 지금 아이 컨택 잘 안 돼요. 요즘 네, 뭐 싸운 건 아닙니다. 저희가 굉장히 친한데 저희가 이제 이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서로 좀 이제 그런 아이 컨택이나 자연스러운 이런 좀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됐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자유롭고 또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네, 여러분 네, 노력하겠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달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